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천시정뉴스입니다. 김천시는 정월 대보름을 맞아 직지사천 둔치에서 달맞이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오일 직지사천 둔치에서 이천십오 년 새해 정월 대보름 달맞이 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날 시민들은 연날리기 시연과 다양한 민속 체험을 즐겼으며 어르신들은 귀화기술과 대보름 음식을 맛보면서 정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식전 행사로는 감문면대 조마면의 시민 대화합 줄다리기, 강강수월래 공연과 사물놀이 공연, 인기가수 우연히, 조기현 등의 초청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또한 감문 조마면 농악단의 지신밟기를 통해 지역 발전과 시민의 무사 안녕을 기원했습니다. 달맞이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달집이 점화되는 순간 함께 자리한 시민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김천시의 발전을 기원하며 각자의 한 해 소망을 빌었습니다. 김천시는 혁신도시로 이전하는 공공기관장을 초청하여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정주 여건을 위한 다양한 건의사항과 상생발전을 위한 의견을 모았습니다. 지난 사일 열린 간담회는 한국도로공사와 교통안전공단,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등 여섯 개 기관의 기관장이 참석해 혁신도시의 발전 방향과 이전 기관의 성공적인 정착 방안, 그리고 김천 지역 발전을 위한 공공기관의 역할에 대해 심도 있는 대화가 오갔습니다.
김천 혁신도시에 오신 이제 공공기관들이 아마 여러 가지로 어려운 점들이 한두 가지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려운 점을 들어서 우리가 해결 도와드릴 건 도와드리고 또 우리 시에서 오신 분들에게 부탁도 드릴 사항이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지역의 젊은 사람 취업이라든지 지역 물건 이용하기라든지 이런 막 부탁을 드리려고 오늘 이와 같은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시는 이천십오 년 주요 시정에 대한 설명을 통해 이전 공공기관이 시정 발전에 적극 동참해 줄 것을 당부하고 또한 공공기관에서 관심이 많은 혁신도시 정주 환경에 대한 요청사항을 청취했습니다. 공공기관이 요청한 건의사항으로는 아직 미흡한 교통수단의 활성화와 사업장의 서비스 개선, 행정규제에 관한 사항입니다. 시에서는 공공기관 직원들의 적극적인 주소 이전을 당부하며 건의사항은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김천시와 기관장들은 주기적으로 간담회를 가져 소통과 공유를 더욱 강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김천시는 노인 사회활동 지원사업 발대식을 개최하고 사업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삼월 삼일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이천십오 년도 노인사회활동 지원사업 통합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올해 정부는 노인 일자리 사업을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으로 명칭을 변경하여 노인의 다양한 사회활동 욕구를 반영할 수 있도록 사업 구조를 부분적 개편 시행했습니다. 이번 발대식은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의 효율적인 추진을 위해 김천시가 주최하고 김천시 노인회, 김천시 노인종합복지관, 김천 시니어클럽이 공동 주관했으며 본사업 참여 어르신과 내빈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참석 어르신과 내빈이 함께 힘찬 구호를 외치며 이천십오 년 김천시 노인사회활동지원사업의 성공을 다짐했습니다. 발대식에 이어서 대구은행 고경미 강사의 노년기 자산관리라는 주제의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녹색미래과학관에서는 새학기를 맞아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녹색미래과학관 삼월 체험 교육 프로그램으로는 빛나는 과학교실, 녹색미래과학교실, 천문우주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빛나는 과학교실은 빛을 주제로 한 다양한 세계를 접해보고 실험을 통해 과학의 원리를 쉽게 이해하는 체험 프로그램으로 삼월 이십일일부터 매주 토요일 사 주 동안 진행됩니다. 유아반과 초등반, 중등반 세 개 반에서 각 스무 명씩 모집하며 접수는 삼월 이일부터 십구일까지 녹색미래과학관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 녹색미래과학교실은 그린에너지에 관한 원리를 이해하고 직접 만들어보는 프로그램으로 유아, 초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연중 상시 운영합니다. 천문우주 교육 프로그램은 지구의 환경에 대해 알아보고 우주에 대한 호기심을 풀어나갑니다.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오후 네 시 포디 풀돔 영상관에서 진행하며 홈페이지에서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김천시는 청각장애인을 대상으로 원예 치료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김천시는 삼월 십칠일까지 보건소 삼 층 회의실에서 매주 화요일 관내 청각장애인 열다섯 명을 대상으로 원예 치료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원예 치료 프로그램은 주 일 회 회당 한 시간씩 총 사 주 과정으로 압화 이름표 만들기, 비누꽃 인형 만들기, 수경식물 재배하기, 토피어리 만들기가 진행됩니다.
김천시 보건소에서는 지역사회 중심 재활사업의 일환으로 원예치료 프로그램 등을 실시하므로 장애인들이 원예치료 활동 등을 통하여 신체적 적응력을 기르고 이로 말미암아 육체적 재활뿐만 아니라 정신적 회복을 추구할 계획이며 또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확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예 치료를 통해서 신체적 적응력을 기르고 육체적 재활뿐 아니라 정신적 회복을 동시에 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식물을 재료로 한 원예 활동은 많은 감각기관을 통해 이루어지며 이로써 대인관계 향상과 사회적 효과, 공격적 감정을 완화시킬 수 있는 정서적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김천시는 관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농촌 체험 교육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관내 초등학생 천여 명을 대상으로 농촌체험마을 일 개소, 농촌교육농장 사 개소에서 어린이 농촌체험 교육을 운영합니다. 어린이 농촌체험 교육은 농촌 현장에서의 생동감 있는 교육을 통해 농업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시키고자 실시합니다. 금년도 체험 가능한 마을 단위 농촌 체험장은 김천 옛날 솜씨마을, 농촌교육농장으로는 마고촌과 화가의 농원, 이배 농장과 단지봉이 있습니다. 김천 옛날 솜씨마을에서는 조상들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음식 체험과 자연물 공예 등의 프로그램이 있으며, 마고촌에서는 도자기 관련 체험, 화가의 농원에서는 포도 수확, 이배 농장에서는 한우와 젖소 탐험 프로그램, 단지봉에서는 콩을 이용한 음식과 놀이 체험이 가능합니다. 어린이 농촌체험 교육은 교육청을 비롯한 관내 초등학교에 공문을 발송하여 삼월 이십일까지 참가자를 신청받아서 사월부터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